정부의 제6차 국도 국지도 도로건설 계획에 도내 28개 노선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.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. 올해는 제2경춘국도 등 시군별 주요 도로가 착공하고 일부 노선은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를 앞두고 있습니다. 최경식 기자입니다.
국토교통부가 수립한 제6차 국도 국지도 도로 건설 계획에 포함된 도내 노선은 모두 28개. 이 노선들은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돼 1년간 조사를 받게 됩니다. 선정된 노선은 춘천 서면 신북 4차로 신설 등 국도 대체 우회도로 5곳을 비롯해 인제 북면 고성 간성 2차로 개량 등 국도 15곳과 국지도 8곳 등 모두 28곳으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지난해 12월 타당성 재조사를 통과한 제천 영월 고속도로 등 일부 도로는 연내 착공합니다. 제천 영월을 비롯해 평창 무의 홍천 생곡 지방도 확포장 공사 2곳과 춘천 서면대교, 제2경춘국도, 횡성 병지방 율동 지방도 확포장 등 모두 6곳입니다. 또 3개 사업은 상반기 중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가 발표됩니다. 포천 화천 광덕터널 지방도 확포장은 이달 중 예타 결과가 발표되고 포천 철원 고속도로와 속초 고성 고속도로는 각각 4월과 6월 중 예타 포함 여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.
강원도가 마지막 퍼즐이다. 여기를 채워 넣음으로써 이런 국가 경쟁력이 올라갈 수 있다. 이런 차원에서 지금 중앙정부를 설득하고 있고,
강원자치도는 철원 고성 고속도로를 비롯해 영덕 삼척, 영월 양구 등 3개 노선도 오는 12월 제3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총력을 쏟을 계획입니다.
위에 거기서 이제 그거를 받아가지고.
G1News 최경식입니다.